안녕하세요, 더프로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더프로입니다. 오늘 애쉬님의 견적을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즈포라는 게임을 하시고 카드, 현금 둘 다 상관없다고 하시네요. 어, 조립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다 맡겨야 될지 고민이 된다고 뭐 요청을 해주셨네요. 어, 개인적으로 컴스클럽이 저렴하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뭐 앞으로는 업체가 또 바뀔 수도 있으니 그 업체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 지금은 가격 대비 성능 그리고 가성비, 즉 가성비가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가격은 팔십만 원에서 백십만 원 선에서 맞춰주시고 모니터는 삼십이 인치를 선택한다고 하는데 어, 십일월 달 견적입니다. 십일월 달이면 지금 팔월이에요. 어, 두 달 만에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는 점은 맹-, 그 생각을 하시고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팔십만 원 선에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씨피유 메인보드 합본에서 어, 피나클리지 이육공공 조립비 포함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일단, 어, 짜기 앞서가지고 심즈포 권장 사양을 보면은, 어, 아이 파이브, amd, 애슬론 엑스포, 그 다음에 사 기가 이상의 램, 그 다음 최소 구 기가 이상의 하드디스크, 지티엑스 육오공 이상의 그래픽카드를, 어, 이제 베이스로 하고 있는데요. 이 정도면 솔직히 피나클리지 제품 안 가셔도 상관없는데 디자인을 가신다 하니 피나클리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제 편집 같은 것도 있으니 메모리도 넉넉하게 갈게요. 자, 이렇게 가시고, 어, 이제 그래픽카드를 선택하셔야 하는데 그래픽카드를 알엑스 오육공 제품으로 선택할게요. 지티엑스 일오공, 일공오공 밑에 있는 지티엑스 칠육공 정도의 성능의 그래픽카드예요. 심즈포가 권장 사양이 지티엑스 육오공이니 이 정도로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아까 디자인 작업을 하셨다 하셨는데 이 색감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알엑스 오육공 색감이면은 충분히, 어, 그런 작업에도 영향을 미치진 않, 어, 좋을 것 같네요. 어, 그래, 이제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팔육공 앱을 넣도록 할게요. 조금 더 빠른 속도와 조금 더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기 위해서죠. 어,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는 아까 선택을 했고, 파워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로닉스 육백 와트로 넉넉하게 갈 거고요. 케이스는 이제 알지비 지오 요걸로 선택을 할게요. 요렇게 한번 구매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그 시간에 따라서 견적이 상당히 많이 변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가서 한번 더 요청해 주셨으면 좋겠고, 견적 같은 경우에는 시간에 따라서 상당히 많이 변합니다. 지금 알티엑스 시리즈가 나와가지고 지티엑스 시리즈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가격이 떨어질 거 확실한데, 지금 이 시점에서 지티엑스 구매하시는 분들은 어떤 분들은 호갱이라 할 수도 있지만 필요에 의해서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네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필요에 의해서 구매하시게 되겠죠. 네, 여기까지 저 프로네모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